성남FC 후원금과 관련해서 민주당 전체가 야당 탄압이고 야당 대표라고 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성남FC 후원금은 성남에 연고를 둔 기업들이 후원금을 냈는데요. 이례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돈들을 냈습니다. 두산건설이 45억, 농협이 50억, 네이버가 39억, 분당차병원이 33억, 현대백화점이 5억 6천, 알파돔시티가 5억 5천을 냈습니다. 합계 178억인데요. 어느 FC 후원금을 기업들이 이렇게 몇십억씩 내는 경우가 있었습니까? 이 기업들이 다른 곳에 후원을 이렇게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또 보니까요. 두산건설은 정자동 병원 부지를 상업용지로 용도 변경하고 용적률을 바꾸었어요. 이 45억을 내고 수천억의 이득을 본 겁니다. 농협은 50억을 내고 성남시 금고를 연장했어요. 네이버는 39억을 내고 제2사옥 건축 허가를 받았습니다. 분당차병원은 33억을 내고 분당경찰서 부지 용도를 변경받았고요. 현대백화점과 알파돔시티는 준공허가를 받고 주민 민원을 해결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재명 시장께서 이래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난해 8월에 페이스북에 용도 변경을 조건으로 광고비를 받았다 가정해도 이재명 개인이 아닌 성남시민의 이익이 되니 이론적으로 뇌물이 될 수 없다. 이 잘못된 거예요. 이 변호사님분이 왜 이렇게 큰 실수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용도 변경 조건으로 광고비를 받았다 하면 이건 제3자 뇌물교부입니다. 뇌물수수입니다. 응? 그러니까 용도 변경 조건으로 광고비를 받았다 하는 부분을 부정할 수 없으니까 아마 이런 이야기를 하고 그것이 자기로서는 죄가 안 된다고 판단을 하는데 이게 여기 우리 저 유상범 전 검사장님도 계시고 여러분 있지만은 똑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게 참 또 이상한 게 본인의 논문 중에 지방정부 부정부패 관해서 석사학위 논문을 써놓았는데 부패의 수단을 중심으로 볼 때 각종 인허가권 및 규제권과 관련된 부패, 조직 및 인사와 관련된 부패, 평가, 심사, 통제, 감독 권한을 직접 이용하거나 그 권한을 가진 하위 공무원에게 영향력을 행사하여 이권 개입과 사적 이익을 추구하는 행위가 여기에 포함되고 이 발각이 쉽지 않기 때문에 현실적인 견제 방법으로는 형사적 처벌 말고 없다. 본인이 다 정리를 해놓았어요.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지난번 무혐의 됐는데 또 들고 나온다고 하는데 지난해 분당경찰서는 아무런 강제 수사 없이 서면 조사만 하고 불송치 결정을 내렸어요. 친문검사로 불리던 김오수 검찰총장, 신성식 수원지검장, 박은정 성남지청장 등이 수사 확대를 가로막았다는 여러 정황들이 있어요. 제대로 된 수사 없이 무혐의가 됐습니다. 이 과정 자체가 또 수사를 받아야 될 일이에요. 또 수사를. 그러니까 이거를 변소라고 내놓는 걸 보니까 참 한심합니다. 한심한데 이거 왈가왈부 무슨 정치권에서 할 것이 아니라 본인 말대로 이게 책임이 없으면 가서 당당하게 밝혀오면 되는 것이지 무슨 당 전체가 동원돼서 야당 탄압이라 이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대응이 아주 잘못된 것 같아서 제가 한마디 짚어봤습니다.